골다공증을 막고 뼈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음식이 있습니다. 뼈는 우리 몸의 기둥이죠. 나이가 들수록 뼈는 점점 약해지기 쉽습니다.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 골다공증 위험이 더욱 커지는데요. 그렇다면 뼈 건강을 위해 꼭 먹어야 할 음식은 무엇일까요? 이런 건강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백세시대 건강습관입니다. 첫 번째, 뼈채 먹는 생선입니다. 멸치, 장가시 생선 등은 칼슘 섭취에 아주 좋습니다. 비타민 D도 함께 섭취되어 칼슘 흡수율을 높여줍니다. 두 번째, 녹색 잎 채소입니다. 케일, 브로콜리, 시금치 등은 칼슘뿐만 아니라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. 비타민 K는 뼈 단백질 형성에 필수적입니다. 세 번째, 콩류 및 두부입니다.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고 이소플라본이 들어있어 뼈 손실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버섯입니다. 햇빛에 말린 표고버섯이나 느타리 버섯 등은 비타민 D가 풍부하여 칼슘 흡수와 뼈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.